네, 안녕하세요. 저 8개 최선입니다. 오늘 옆에 친구가 한 명 나와 있는데요. 실례 안 되신다면 좀 한마디 좀.
안녕하세요. 최선 친구 가은이라고 같이
오늘 가은이가 옆에 있는데 로버리밥 저번에 다 못 깼잖아요. 그래갖고 좀 해보려 합니다. 이곳에서 부자들과, 이거 한번 들어본 사람도 있을 거예요. 이곳에는 부자들과 유명한 사람들의 물건이 보관되어 있어요. 누군가가 나에게 고가의 예술 작품이 여기 보관되어 있다고 했어요. 그림 훔치는 거네. 그림 훔치는 거. 어때? 재밌을 것 같아?
재밌을 것 같네요.
웃긴 게 얘는 안 본다?
오, 좀 이상하네요.
잠깐만, 잠깐만. 들켰다, 들켰다. 거의 들켰다. 거의 들켰다. 근접. 도망쳤어. 나 이거 할 때만 되면 자꾸 긴장된다니까. 문은 닫고 나가지 않는다, 도둑은. 지나가라. 잠깐만. 방을 좀 내부를 구경해볼. 잠깐만, 잠깐만. 숨어야 된다, 숨어야 된다. 자, 요는 경비 아저씨 들키면 안 되고, 여기는 뭐 소파 있고 뭐 햄버거 같은 것도 있고 피아노도 있어.
오, 피아노도 있네요.
완전 부잣집이다. <laughs> 경비원.
우리 집에도 피아노가 있긴 있는데 고장이 나서.
야, 진짜 좋은 집이야. 경비원도 있어.
오, 진짜 좋네요.
<laughs> 왜 존댓말을 써?
<laughs> 나도 모르게 자꾸, 자꾸 나와.
친구끼리. 막 유튜브 찍는 사람들 보면 항상 존댓말 쓰셔서
음.
시청자 여러분한테는 존댓말 써야 되지만 친구들한테는 존댓말 <laughs> 여러분도 안 쓰지 않나?
네. 아니, 근데 나도 저절로 이렇게 말이 나와.
그래?
<laughs> 이상해. 자꾸 말이 저절로.
벌써 2분 지났어.
이분이나?
봐봐.
와, 진짜 부잣집이다. 나도 저런 집에 살면 좋겠다.
저런 집에 살면 좋겠어.
응.
왜?
몰라. 나도 그런, <laughs> 갑자기 살고 싶어. 경비원도 있고 도둑이 있으면 막 봐주니까.
경비원한테 들키면 끝까지 쫓아오는데.
<laughs> 그래도 경비원 있으면 좋을 것 같아.
근데 여기를 어떻게 들어가지? 잠깐만. 여기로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You like it, like it, like it.
We got it.
요게 트와이스의 노래인데 좀 재밌어요. 나이프와 포크로 바나나를 먹는 원숭이 그림이요? 그건 예술이에요. 의심할 여지 없어요. 밥. <laughs> 원숭이가 잠깐만, 잠깐만. 들켰다, 들켰다. 거의 들켰다. 근접. 이거를 빨리 튀어, 빨리 튀어, 빨리 튀어. 빨리 튀어. 예! 깼어, 깼어, 깼어.
오.
아, 박수 치고 있어. 다음. 여기까지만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방송 나왔다. 다시 왔습니다. 로또 게임 하세요, 밥? 나요? 아니요. 한 번도 당첨된 적이 없어요. 그건 당신이 잘못된 방법으로 하기 때문이에요. 난 당첨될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을 찾았어요. 다른 사람이 당첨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티켓을 낚아채버려요. 티켓 훔치는 거네.
티켓. 이것도 이건 뭔가 아쉬울 것 같아.
자, 여러분, 지금까지 저빨개 최선이었고요. 옆에 저빨개 친구 김가은이었습니다. 오늘 해본 게임은 로버리밥이었는데요. 두번째시간이에요. 아, 저번에 나중에도 다시 한번 할 거고요. 오늘 여기까지 깼었죠? 여기까지. 비록 성적이 별 3개 중에 별 2개밖에 못 땄지만 성적은 괜찮은 것 같네요. 자, 지금까지 로버리밥이었습니다. 안녕!
안녕.